캠핑 가기 전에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대부도 푸른섬 캠핑장 갑니다.
따개비밥을 먹어볼게요. 여기다 비벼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푸른섬 캠핑장에 도착하였습니다. 대부도 푸른섬 캠핑장. <laughs> 지금 1시 캠퍼들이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진사 자리입니다.
텐트를 피칭하고 있습니다. 텐트 내부를 피칭하고 있습니다. 아예 캠핑장이 아주 아기자기한 곳이에요. 바깥을 보여주면 이렇습니다. 캠핑장 풍경이 이렇습니다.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갖다 놓고 또 뭐야? 다 갖다 놨어. 피칭을 끝냈습니다. 오늘의 피칭. 오늘의 피칭. 아주 깔끔하게 잘 됐어요. 오늘의 피칭.
Way back a year ago.
오늘의 하이라이트, 전기장판을 새로 샀습니다.
잠원에서 뭐 협찬 나왔어?
잠원
뭐?
전기장판. 아주 오늘 따뜻하게 잘 거예요. 푸른섬 캠핑장 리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많아서 리뷰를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군데군데 보여드릴게요. 오늘 주말이라서 차들이 많네요. 오늘 주말이라 차들이 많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친환경 새우, 왕새우 양식장이 있습니다.
사람들 새우 엄청 먹는데 여기서?
와, 야, 우리도 그러면은 여기서 새우 먹을까?
그러니까.
어?
와, 좋다.
왕새우 판매장이 있습니다. 왕새우 판매장.
와, 좋다 여기.
여기로 캠핑장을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어떻게 가는 거지 여기로? 새우가 어딨어?
여기 새우 양식장이에요, 여기가?
몰라.
여기가 새우 양식장인지 모르겠네요. 저 앞에 바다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가다 보니 캠핑장 리뷰가 아닌 바다를 보고 있습니다. 바닷가가 나왔어요. 바다를 보고 그냥 좀 구경하다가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바다 구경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바다에 왔습니다. 바닷물이 많이 차 있네요. 바다에 와 있습니다. 아, 낙조가 멋있습니다. 바다에 왔습니다. 바닷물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비행기 있다.
밀물인가 봅니다. 밀물. 와이프가 사진을 찍자고 합니다. 사진 좀 찍고 촬영하겠습니다. 아, 바닷바람이 엄청 차갑습니다. 바닷바람이 엄청나게 붑니다. 아, 너무 춥습니다. 너무 추워요. 아, 바닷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
사람 없을 때 나오가
날씨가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매점 쪽으로 가서 캠핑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안 하려고 했는데 한번 잠깐 구경해 보려고 합니다. 옆에 캠핑장에 왔습니다. 똑같은 캠핑장인데 그냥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펜션들 사이로 캠핑장이 있습니다. 펜션인지 캠핑장인지 구별이 안 되네요.
펜션 사람이 없잖아. 차 온다, 차.
캠핑장입니다. 펜션인지 캠핑장인지. 자, 백골뱅이 오뎅뱅이탕. 백골뱅이 오뎅뱅이탕 안 보일 것 같은데 잘?
빛을 이렇게 해야지.
백골뱅이 오뎅뱅이탕.
너무 어둡더라고.
백골뱅이 오뎅뱅이탕입니다. 이 보일지 모르겠는데 백골뱅이 오뎅뱅이탕 먹겠습니다. 자, 백골뱅이탕, 백골뱅이 어묵탕 세팅을 하고 끓이고 있습니다. 아, 오늘의 하이라이트.
왜 화장실 나가서.
오늘의 하이라이트. 끓을 준비를 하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글지글 보글보글 아주 맛있게 익어가고 있어요. 아주 맛있는 식사가 될 것 같습니다. 백골뱅이탕 예전에 한번 먹어봤는데 이번이 두 번째. 큐.
처음처럼 실론티 하이볼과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바로 앞에 사람이 있어.
와, 시원하다.
응. 우리 다 보이겠어.
큐. 와, 여보 큰 거 골랐네 아주.
백골뱅이? 이거 보여줘야지, 저거.
백골뱅이입니다. 백골뱅이.
짠.
짠. 먹었어?
응.
백골뱅이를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뜨거워. 이거 어떡해? 어떻게 뺐어?
빠지던데 잘?
식혀놓을래 미리.
초장에다 찍어가지고. <gasps> 어떻게 안 꺼내져? 오!
초장 너무 많이 찍었다.
이 초장 맛이 돼.
맛있어?
너무 맛있어. 자, 하이볼과 한 잔 위하여. 아유, 맛있어요. 안주는 오뎅. 오뎅을 먹겠습니다. 오뎅은 이렇게 간장에다가 찍어서 아주 그냥
아, 속 빠지는 거.
아우, 쏙 빠져버려?
응.
아주 그냥. 오뎅이 두 팩이었는데. 자, 백골뱅이 아주 맛있어요. 이 껍질은 먹지 마세요. 여러분들 백골뱅이 드세요. 자, 같이 드세요. 자, 백골뱅이 하나 하시죠. 쌀국수 2차로 쌀국수 들어갑니다. 이 소스는 어떻게 먹어야 돼? 소스에다 찍어 먹는 거야?
모르겠네.
이게 있어야 돼, 소스가.
응. 그거 나중에 불 부어서 먹어야지.
그치? 이게 있어야 돼. 자, 지글지글 보글보글 끓여 보겠습니다.
난로에 붕어빵도 익히고 있어요.
아주 맛있는 붕어빵. 자, 이 영상을 보고 맛있다고 생각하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laughs>
자자자자자자. 쌀국수. 쌀국수. 우동사리가 아닌 쌀국수를 투하했습니다. 쌀국수의 혁명. 쌀국수가 이렇게 백골뱅이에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 그냥 한 주먹거리밖에 안 돼요. 이걸 한 입에 쏙 먹으면은 얼마나 맛있게요. 칠리 소스 따위는 필요 없죠. 쌀국수는 백골뱅이 탕과 함께. 아우, 기가 막히요. 아, 하이볼도 한 잔. 거기서 바람이 솔솔 들어오냐?
밑에가 떠서 그렇잖아. 여기가 데크라서.
아, 참고로 감기 걸렸는데 지금 하이볼 먹고 있습니다. 아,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가 떨어지질 않아요. 붕어빵 다 익었어요.
탔어, 쪽 끝에는.
탄 거를 한번 제껴버리고 붕어빵 먹어볼게요. 아우,
바삭바삭하게 맛있지.
기가 막힌.
기가 막혀?
아,
잘
탄수화물, 탄수화물 중독자.
갖고 왔네.
마무리는 탄수화물.
마무리는 간식이지. 맛있다, 토마토.
라스트 쌀국수를 한 개 더 끓였어요. 아주 돼지예요, 돼지. 제대로 먹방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all clear. 자자자자자, 거북이 극장 coming soon. 기다려주세요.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거북이 극장 오픈했습니다. 거북이 극장 오픈했습니다.
지금쯤 우리 4화쯤인가요?
거북이 극장 재밌게 시청하겠습니다. 항상 이 시간에는 거북이 시청 타임.
나중으로 약간 넣어놓지 않았을까? 저희 이제 밤에 이제
좋은 밤 되세요. 굿밤.
3회 4회에 걸쳐서 나올 거고.
밤이 무르익어 가고 있습니다. 거북이의 극장 타임도 종료를 앞두고 있어요. 좋은 밤 되세요. Good night. 밤이 깊었습니다. 지금 저녁 10시 반이에요. 와이프는 잠에 빠졌습니다. 저도 한 30분 휴식을 취하다가 자려고 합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Good morning 거북이들, 잘 잤나요? 아침에 잘 잤습니다. 아주 캠핑 장판을 새로 샀더니 아주 잘 잤어요. 날씨가 추운데도 불구하고 잘 잤습니다. 아, 캠핑 가서 잠을 잘 못 자는데 사실 잠을 잘 잤어요. 아주 꿀잠을 잤습니다. 저희는 이제 아침을 먹고 철수를 준비해야죠. 자, 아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글지글 보글보글 순댓국이 맛있게 익어가고 있어요. 오늘 아침은 순댓국과 밥 말아 먹었습니다. 맛있는 아침 되세요.
타마고 샌드 커피 마셔볼게요.
순댓국이 간이 아주 잘 됐어요. 저번엔 싱거웠는데. 비타 500 sparkling 먹겠습니다. 맛있는 아침 식상 good morning 비타 500. Good morning 비타 500.
<laughs> 맛있어.
All clear. Perfect.
계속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무사히 캠핑을 마쳤습니다. 추운 가을날 캠핑은 이걸로 끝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여기가 해솔길 캠핑장 아니야?
몰라?
아니야, 해솔길 캠핑장.